비트코인 반등이 나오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왔다라고 계속해서 알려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보게 되면 템코나 지금 위드 아니면 블로서리 같은 빗썸 잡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아직 올라가지 않은 빗썸 잡코인 중에 어댑터토큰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중요한 추세선 위로 캔들이 올라와 있고 한번 반등 나올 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주봉 자체도 지금 캔들이 올라와 있죠. 그렇다면 어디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냐? 당장 중요한 구간은 뭐 여기서 저점부터 해가지고 30% 되는 구간, 그 다음이 여기까지 58% 여기 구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 여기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241선을 넘어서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이 여기가 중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170% 되는 상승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이제 어떠한 움직임이 나온지 잘 지켜봐야 되겠고, 물려 계신 분들 많다고 들었는데 진짜 크게 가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이런 구간까지 상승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5.5 구간 저기까지만 가게 되더라도 340% 정도 되는 이 구간까지 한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급등이 나오고 있을 때가 아닌 바닥에서 잡으라고 알려드리죠. 그래야 안전하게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